잠시만요.
뭐죠?
방금 홍지원 씨랑 무슨 얘기를 나누신 겁니까? 실례가 안 된다면 제가 좀 알고 싶은데요.
홍지원? 누군데 이런 걸 묻는 거죠?
홍지원 씨는 제 형수님 되십니다.
형수?
그럼 구도형 동생 구도치? 그 어리디 어린 꼬맹이가.
우리 어제 집 앞에서도 마주친 적 있죠?
글쎄, 아는 것 같기도 하고.
형수님이랑은 어떤 사이십니까?
옛날 내 아랫사람이었어요. 한참 내 발밑에서 일하던. 오늘은 바빠서 이만. 나중에 만날 날 있을 거예요.
내 아버지 청평 별장에서 어디로 옮겼어?
죽은 네 아버지를 왜 자꾸 나한테서 찾는 거야? 정신 사납게.
내 아버지 돌아가셨다는 소리 그만둬! 오기섭이 이미 다 불었어. 당신이 내 아버지 사망 조작하고 숨기라고 시켰다는 거. 다시 오기섭 만나러 갈 거야. 만나서 증언 녹음하고 당신 고소할 거야. 경찰서에서 불기 싫음 여기서 말해.
오기섭 만나려면 얼마든지 만나. 그 남자가 너한테 무슨 거짓말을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난 네 아버지 일이랑 아무 상관없어. 따지려거든 그럴듯한 증거를 갖고 와서 따져.
예상대로 홍전 오리발이에요. 하지만 오기섭한테 다시 접촉할 거예요. 그러면 아버지 행방도 알 수 있을 거예요.
손주호가 없는 이상 손예리는 내 죄 증명 못해. 차라리 혜주가 숨기고 있는 게 잘된 일이야. 혜주를 의심하진 않을 테니까.
혹시 나한테 전화했던 지원이 딸이요?
아, 네. 사랑보육원 원장님이세요?
이렇게 반가울 수가. 지원이 잘 있지?
앉으세요.
예, 얼마 전에 지원이랑 친했던 주호 딸이 며칠 쉬다 갔는데 이번엔 지원이 딸이?
그래, 네가 잃어버린 지훈이 딸이구나. 찾아서 얼마나 다행이냐. 네 엄마가 결국 널 다시 찾았구나.
엄마한테 잃어버린 딸이 있었어요?
아니, 그럼
엄마가 언제 딸을 잃어버렸는데요? 몇 살 때요? 이름은 뭐였어요?
아니다. 내가 나이가 들어서 착각했나 보다. 아, 아니야.
원장님, 사실대로 말씀해 주세요. 엄마한테 잃어버린 딸이 있었다고 하셨잖아요. 사실 저 그것 때문에 원장님 뵙자고 한 거예요.
아니야. 아, 지훈이 딸이 죽었어.
아니잖아요. 주 아저씨가 분명히 말했어요. 홍주의 딸 이름을요. 그 딸은 지금 살아있고요.
아, 아니야, 미안하구나. 내가 다른 사람이랑 착각했어.
원장님, 원장님!